독일 주식 투자자들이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멀쩡한 주식이 세금 폭탄으로 변했다는 황당한 소식, 믿어지시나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독일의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올랐던 중요한 뉴스 기사를 바탕으로 이야기해드릴게요. 먼저 중국 전기차 기업 BYD 주식 분할로 독일 투자자들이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독일 은행들이 실수로 세금 부과 대상이 아닌 주식 분할을 배당금으로 처리해 수익도 없이 자본소득세가 부과된 것이죠. 다행히 세금은 돌려받을 수 있지만 국제금융 시스템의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독일 철도청 소식입니다. 리하르트 루츠 청장이 갑작스럽게 해임되었는데 직원들은 별다른 의미 없다는 반응입니다. 막대한 정부 지원에도 노후화된 시스템과 서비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독일 철도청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체코 프라하 공항의 주요 활주로가 4개월 반의 대규모 보수 공사를 마치고 재개되었습니다. 공사 기간 동안 소음에 시달리던 주민들은 이제 한숨 놓게 되었고 축구장 7개 규모의 새 활주로가 탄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일의 에너지 딜레마입니다. 독일은 태양의 시대를 열며 태양광 에너지 확산에 적극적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암머제 인근에서는 천연가스 시추가 재개되어 환경 논란이 뜨겁습니다. 에너지 안보와 환경보호 사이에서 복잡한 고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독일의 다양한 소식들 속에서 우리는 공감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